네, 명자의 시골살이입니다. 제가 그동안 쭉 활동을 여러분들 찾아뵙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늘 함께 있던 남편이 하늘나라로 갑자기 간 바람에 어, 좀 많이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싶어서 하늘에 있는 남편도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굉장히 처음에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힘을 얻어 활동을 재개해 보려고 오늘부터 카메라를 찾게 됐습니다. 많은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내용은 어, 농가 집이 있는데 그걸 소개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어, 시골집과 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 이 감나무를 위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약 천 평이랍니다. 천 평. 저기 멀리 보이는 저 감나무까지. 저기, 예. 이게 천 평이고, 이 길이 이렇게, 어, 유입된 길이 이렇게 있고, 동네 마을이 있고, 마치 좋지요. 동네하고도 좀 떨어지고, 동네는 이 개천이 가운데가 있습니다. 개천이 가운데가 있고, 동네는 이렇게 부르면 누구야 하고 부르면 들릴 정도로 개천이 약, 어, 사오십 미터 정도 개천 넓이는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을이 있고, 큰 버스가 다니고 큰 길에서는 약 오륙백 미터 왔을 것 같네요. 어림잡아. 어, 거기는 식당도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약 천 평인데 지목은 답인데 절반은, 어, 밭으로 사용하고 이렇게 고구마 따위 이런 게 심어져 있죠. 어, 콩, 들깨, 콩. 여기다 집을 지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동네하고 또 아주 약간의 동네하고 떨어져 있어서 너무, 너무 멀리 떨어져도 좀 무서워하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에는 온 동네가 이렇게 보여지면서 가깝지도 멀지도 않는 그런 상황이고, 절반은 밭이고 절반은 논으로 사용하고 계신답니다. 지목은 답, 절반은 이제 논으로 사용하셔가지고 지금 벼가 심어져 있어요. 절반은 밭작물이 심어져 있고, 이렇게 길이 있고 버스 같은 거 마음대로 다니겠습니다. 그러나 버스는 이제 마을 입구로 안 다니고 충분히 큰 차도 다닐 수 있는 거리, 어, 넓이의 도로라는 거를 그렇죠. 이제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렇게 논, 논 있고 누가 와서 이 집도 같이 있습니다. 저기에 지금 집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집은 여기서 한, 한 백 미터나 떨어져 있겠네요. 한 필지, 이거다고 이거다고 전부 한 필지. 아따, 번지수도 좋네.
한 필지.
그럼 이거에 지금 몇 평이란 이야기야? 천 평이에 두 개 다 해서?
예, 두 개, 천 평, 천 평, 한 구백 평인데, 구백 평이 넘어.
그 평도 넘겠다.
예.
좀 크네, 눈이.
그한 천 평 돼, 천 평.
여기는 참고로 이렇게 나무를 심어서 갖고 놓으면 댐 보상에 어, 훨씬 유리합니다. 저렇게 보여지죠? 저기 백일홍 나무하고 그 밑에는 확실히 확인되진 않는데 아마 저게 은목서 금목서 같습니다. 밑에 파란색은. 이런 나무들을 심어 놓으면은 영산강 유역 환경청에 매입 보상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그래서 유리한 장점을 많이 끼고 있죠. 네, 그 장점을 살리고 또 내가 살 수도 있고 사는 거에는 아무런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요. 아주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네요. 전 집이 없다면 이런 데 와서 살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집을 한번 둘러보러 여러분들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백 미터, 한 이백 미터 정도. 집 앞에 거리, 물, 물 막고 좋죠. 집으로 들어가는 골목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집이 참 좋습니다. 주인 아저씨. 창고도 이렇게 있습니다. 창고. 창고도 이렇게 큰 창고가 있고, 텃밭 있고, 집 입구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업주택으로 어, 시내가 어, 아파트는 있으시고 농업주택으로 사용하고 계셔서 갑자기 찍은단 말을 안 하고 제가 왔더니, 예, 이 침대 그리고 작은 방으로 보여집니다. 작은 방으로. 집이 아주 와서 바로 살림해서 사용해도 좋겠네요. 살림하셔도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제가 봐서는 뭐 특별히 손볼 것도 없게 보여져요. 이런 거는 다용도실이고, 다용도실.
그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좋습니다. 다용도실. 이렇게 네, 정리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에.
집도 잘 지었네, 슬라브집으로. 침대, 가구도 있으시고, 여기 침대도 있고, 마음대로 왔다 갔다. 이게 시승님 몇 평이요?
이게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저, 저기 그 피제 집하고 똑같았어요?
음, 똑같이.
세탁기. 어, 이건 욕실로, 욕실로 보여집니다. 욕실입니다. 바로 들어와서 사람 살아도 되겠구만.
이렇게 소금 말린 기계를 여는 거 이게.
음, 각종 이제 창고에 이렇게 음. 보관돼 있습니다. 마늘 말린이라고 아까. 그래갖고 이거 저거는 이제 기계, 농업용 기계, 뭐 버섯이나 이런 거 말리는 기계, 고추 말리는 거 건조기.
고추 말린 건조기. 또 냉, 대형 냉장고 두 개.
창고 높네. 대형, 아, 대형 냉장고도 줄 거예요. 만약에 한다고 하면?
음, 다 줘버지, 다 줘버지, 대형 냉장고.
예? 줘불지 뭐. 여기가 마을회관입니다. 그 조금 전에 소개했던 집하고는 약 오십 미터 정도 떨어졌는데 버스가 이 마을회관까지 들어온답니다. 예, 여기서 돌려가지고 나간다네요. 마을회관 앞입니다. 버스가 여기 항상 들어온답니다.
여기 찍어, 이거 나갈게. 큰 도로가, 큰 도로가 한, 한 삼백 미터?
큰 도로. 어, 큰 도로 지금 나가는, 예, 지금 나가는 회관, 동네 회관을, 어, 경유해서 큰 도로로 나가는 중입니다.
큰 도로가 한 삼백 미터? 오백 미터.
도로가 두 개가 있어요. 이 집에 들어오려고 마음먹으면 도로가 두 개가 있는데 논으로, 아까 논, 논, 논으로 해서 들어올 수 있는 그 도로가 있고 저쪽으로 보이죠? 예, 아까는 저쪽 건너에서 찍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차 안에서 나가는 도로인데 이거는 들어오는 도로하고 나가는 도로하고 이렇게 도로가 두 개가 있네요. 그래서 또 그 또한 또 좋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차가 서 있는 길이 아까 저희들이 들어왔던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나가는 길은 이렇게 나가는 버스가 들어오는 길이죠. 이 길은. 아까 그 길은 그냥 농로로 사용되고 주민들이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도로고, 여기는 버스가 들어오는 길이고, 그래서 약간 넓이 차이가 또 있습니다. 어, 아까 칠, 팔백, 내가 몇 메다라고 했나? 오륙백 메다라고 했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아주 가깝네요.
한, 한 삼백 미터?
예, 한 삼, 사백 미터 되겠네요. 마을에 아까 버스가 돌아갈 수 있는 그 마을 회관을 경유해서 돌아간다고 했는 그 위치에서 여기가 이제 식당입니다. 손님이 아주 엄청 많은 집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여기는 이제 뭐 직행버스 뭐 모든 버스가 다니는 큰 대로변입니다. 아까는 이, 이 대로변에서 이 마을에만 들어올 수 있는 버스가 이제 들어오는 버스고 마을 버스고 여기를 경유해서 들어오죠, 그 마을로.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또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 번호로, 어, 제 번호를 띄울 테니까요. 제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